가자. 어, 에이, 그래. <laughs> 누가 갔다 오셨을까요? 아니면 그냥 지나치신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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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가 이렇게 계세요. 에휴.
지금 저기서 대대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음, 우리 아버지 참. 음, 아버지. 음, 우리 큰아버지. 음, 큰아버지 너무 좋으셨는데. 풍채도 좋으시고 잘생기셨고, 저희 아버지도 풍채도 좋으시고 키도 크시고 잘생겼어요. 또 어쩜 그렇게들 잘생기셨는지 두 분 다. 어, 가져가 그래. 응. 일로 와, 자. 자, 일로 와. 어, 그래, 자, 와. 일로 와. 건절, 일로 와. 그래. 와, 니들도 와서 먹어. 자. 우리 참새들도 왔어. 짹짹이들도 왔어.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들아. 어, 왜 왔어? 땅콩 먹으러 왔어, 우리 기? 땅콩 먹으러. 자, 땅콩 먹자, 일로 와. 자, 일로 와. 자, 니들은 뭐 먹을까? 일로 와. 건절, 일로 와. 응? 건절, 일로 와. 응? 건절, 일로 와. 너는 처음 온 거야? 일로 와, 이거 먹자. 처음 왔구나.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이거 먹어. 자, 일로 와. 어? 그럼 바닥에 줄게. 자, 일로 와. 자, 이거 먹어. <laughs> 너희는 뭐야? 왜 거기 있어? 짹짹. 왜 가볼까? 가볼까? 어, 가보자, 우리 가보자. 어, 가자. 에이, 괜찮아. 일로 가자. 어이, 그래, 일로 와. 아이, 괜찮아. 아, 눈이 엄청나게 와요, 지금. 날씨도 춥고 눈도 많이 오고. <laughs> 그렇게 신나, 우리 새끼는.
아이고, 그냥 가셔도 되는데. <laughs> 까미야, 꽁 쫓고 있었어? 어이, 올라와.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일로와. 어이, 와. <laughs> 아이, 가자. 일로와, 괜찮아. 다 했어, 일로와. 야야야. 까미야, 그만해. 일로와, 가자. 까미, 아유, 까미야. 일로와, 가자, 가자. 아이, 그만해. 벌써 갔어. 아이고, 저 녀석 보세요, 저. 일로와, 빨리 가자. 꼬맹아, 못 잡았어? 에이그. 여 위도 한 마리 있어. 아이고, 못 잡았어요? 여기 숨었어, 저기. 꼬맹아 한 마리 더. 어? 한 마리 저기 숨었어. 야! 야, 까미야! 까미! 일로 와봐, 까미! 저놈의 새끼 저거. 아, 너무 많이 오는데요, 눈이? 이거 맛있게 먹어? 어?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딸. 그래, 까미도 맛있게 먹어. 이거 먹자. 꼬맹아. 아이고, 그도 잘 먹고 있나? 얼른 먹어, 얼른 먹어. <laughs> 주둥이 봐, 주둥이 꼬이. 아이고, 우리 꼬꼬. 아빠 딸 주둥이 봐요. 아이고, 잘 먹네.
음, 잘 먹네, 우리 딸. <laughs> 맛있어, 꾸꾸야? 꾸꾸 맛있어? <laughs> 아이고, 그들은 봐요. <laughs> 예. 어디 보자. 아, 밥 잘 됐어요. 음, 가마솥에서 밥을 하면 정말 맛있어요. 누룽지도 맛있고요. 어디 먹어볼까요? 잘 됐나? 음, 쫀득쫀득하게 잘 됐어요. 음, 음, 이거 보세요. 싹 긁어도, 밥을 긁어도요, 이렇게 남아있으니 이게 이제 뚜껑만 덮어놓으면 누룽지가 되죠. 맛있는 간식이야. 이래서 보온밥통에 보온으로 놓고서 이제 먹고 있어요. 음, 바쁘면서 주워 먹으면 맛있어요. <laughs> 음, 음, 고소해요. 어. 음.